아씨, 목숨이 연연하면 안 되겠다. 하나만 더 나오면 되는데. <laughs> 한 목숨 또 따야지. 에헤헤헤. 모래야 나와줘. 아싸, 한 목숨. <laughs> 아유, 거미한테 맞고 죽어버렸네. 아이고. 이거나 해보죠. 머신건 조이. 빰빠람빰빠밤 빰빠람빰빠밤. 전방 수류탄. 빰빰빠람 빰빠람빠람. 여기서 이제 모자 나와요? 전방 수류탄. 빠라바밤 빰빠밤. 1차는 너무 쉽죠? 목숨 좀 줘. 왜 목숨 안 줘? 잠깐, 죽었다 이거. 아닌가? 살았나? 아, 살았네요. 아싸, 목숨. 거기다가 머신건. 헛. 삐. 드르르릉 드르릉. 빠삐 빠삐 빠삐. 아씨, 저게 한다요. 오, 오, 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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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자. 빰빠밤 빰빠밤. 빠빠빠바빠바바바빠바. 두리두링. 빰빠밤. 전방 수류탄. 딴띠르란 띵 떠린띵. 여기가 저게 좀 잘 안 보여요. 미사일이 좀 안 보여가지고. 빰빠밤. 다 범죄자죠. 빰빰빠바밤빠밤빰빠밤. 점프로 피해고. 어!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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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호! 와호! 머신건.
보스 나올 때 됐는데. 드르르릉 드르르릉 드르르릉. 아, 드르르릉이 아니네. 아줌마 나왔어. 아, 잠깐만요. 아줌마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 나이스. 분필려 고생. 네, 맞아. 아쉽지만 전방 수류탄을 못 날렸다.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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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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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방 수류탄! 잠깐만. 이 자식들 왜 안 죽어 이거? 뭐야 이거? 니들 뭐냐? 전방 수류탄! 유후! 아싸 보너스. 아, 잠깐 이거 위험한데요 이거? 아! <laughs> 위험한데. 아, 보너스 타자마자 죽었어. 내 보너스. 전방 수류탄! 드르르릉 드르르릉. 안 하나? 이제 드르르릉인가? 아니네. 드르르릉. 오호호호호호호호 오호. 어디가? 씨, 유유히 걸어가는 거 봐라. 총알 사이로. 삥. 전방 수류탄. 탁. 뚜루루릉. 한 대만 더 맞으면 되지롱. 하! 거미한테 튕겨서 맞았네. 개꿀이득. 딴딴 딴딴. 삐요. 비켜. 전방 수류탄! 빡! 아, 머신건 좀 아깝네. 머신건이 좀 아깝네. 아싸 보너스. 아! 보너스 먹자마자 죽을 뻔했네 또. 전방 수류탄! 아싸. 뜬뜨른뜬뜨른 뜬뜨른뜬. 와! 먹자마자 바로 회수. 아싸.
Come on요. 드르르릉. 호로로로로. 하하하하하하. 마피아 보스. 전방 수류탄. 머신건. 드르르릉. 오, 드르르릉이 아니야. 떤띵 떤딴 떤띵 떤띵 떤띵. 전방 수류탄. 따라랑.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따락. 그렇지. 뜬드란단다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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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드란단단. 호호호 호호호. 빰빰빰빠밤빠밤빰빠밤. 솔직히 이제 목숨 먹는 거는 좀 생각하면 안 돼. 안 돼! 잠깐만요. 아, 한 번만 봐주세요. 한 번만 봐주세요. 됐다. 전방 수류탄. 아, 잠깐만, 이거 점프 한 번 더. 그렇지. 네, 안녕하세요. 아, 바라. 드르르릉. 아, 까비. 됐어. 휴. 딴띠란띵따링 딴띠란띵따링. 카발 짝퉁이냐고요? 카발이 이거의 짝퉁이겠지. <laughs> 이게 먼저 나왔잖아요. 에어컨 없이 살 수 없죠. 지금 그래서 후회 중이야. 필터를 빨리 씻었어야 됐는데. 이거요? 보너스 열심히 탔어요. 근데 두 목숨 죽었어요. 아, 이 미친놈들아! <laughs> 아이씨. 아, 오늘은 그 선풍기 씻어놨어. 봐봐봐. 아싸, 보너스? 갑자기 보너스? 아싸.
맞아요. 저 보스가 너무 근접해서 나와가지고 힘들어. 아, 안 돼! 아! 보너스 왜 이렇게 잘 주냐고요? 잘 주는 방법을 알기 때문에. <laughs> 농담이고요. 그냥 운빨입니다. 열심히 저것만 파고 있어. 보너스 먹으려고. 음아! <laughs> 아이씨. 아, 저 머신건을 먹지 말았어야 되는데. 전방수류탄이다, 이 자식들아. 드르르릉 드르르릉 죽어 이씨. 호호호 호호호. 좋았어. 휴. 아, 힘들어. 아, 너무 힘들어. 아, 점프해서 피해. 전방 전방 수류탄. 아니, 무한 반복. 예. 아싸 보너스. 전방 수류탄. 드르르릉 드르르릉. 그만큼 보너스를 계속 파밍하고 있잖아요. 봐봐요. 이 포도하고 사과 계속 나오잖아 이거. <laughs> 아이씨, 아깝다. 아이씨, 아이씨, 한 번만 더 나왔으면 됐는데. 아, 잠깐만. 아, 이건 아니다. 이건 안 된다. 이건 안 된다. 아, 보스 왜 이래 안 죽냐고요? 제가 안 때려서요. 제가 안 때리니 안 죽죠. <laughs> 이게 그 판 가면 갈수록 애들이 총 쏘는 속도가 빨라져요 이게. 그래가지고 어려워. 아이씨, 살짝만 방심해도 죽어 이렇게. 살짝만 아니래도 죽어. 아싸 모자. 어디다 쏘냐? 아, 죽었는데 이거? 아니네. 니가 죽어. <laughs> 어휴.
받아라, 전방 수류탄! 아, 이거 먹으면 안 돼, 먹으면 안 돼. 먹다 니가 죽는다. 오오오, 뭐야? 야, 총 한 발 날렸는데? 저기로 안 날렸나, 내가? 드르르릉. 아싸. 우후. 거미가 방어해줄 거야. 아, 잠깐만, 이거 점프. 그렇지. 아, 죽었다, 이거. 아. 애들 총 쏘는 속도가 너무 빨라요, 진짜. 전방 수류탄! 아싸. 무한반복, 맞아요. 무한반복이에요, 이거. 아씨, 목숨이 연연하면 안 되겠다. 아, 하나만 더 나오면 되는데. <laughs> 한 목숨 또 따야지. 에헤헤헤. 모래야, 나와줘. 아싸, 한 목숨. <laughs> 죽일라 했는데. 아유, 거미한테 맞고 죽어버렸네. 아이고. 오, 먹을 뻔했다. 자, 전방 수류탄 이거나 먹어라. 아! 아니, 야, 전방 수류탄 터질라 했는데, 아, 터지는 거 보고 진짜 안 움직였는데, 이씨. 아! 전방 수류탄! 아싸, 보너스가 아니고 저 뭐야, 모자. 어! 아, 안 돼, 씨, 저 내려오는 거 피하려다가 총알을 맞았네. 아이씨. 아, 씨, 겁나 어렵네, 진짜.